근데 그냥 여기 가만히 있는 어떤 여기 가만히 있는
여기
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크리스탈 오도모 스타가디언 X
나 필요해야 돼. 나 있잖아.
이번에 이번에도 여기 큐레무 레이드 방송을 하러 나와 있습니다.
나 여기 어디 여기?
어디 너 어디 잡았어?
세 명인데?
어디 여기 주인이야?
어. 세 명, 세 명인데? 세 명인데? 여섯 명! 어?
여덟 명이야.
어, 여덟 명.
아, 이상 또 됐다.
내가 초대했지롱.
이상 또 됐어.
이렇게.
아, 이거 왜 잡았는데? 괜찮아. 괜찮아, 오도모, 그치? 얘 있을까, 나는, 그치요?
어,
걔 잡아야 돼, 나 있고. 얘 있잖아, 그치? 이번에 잡아줘야 돼, 오도모.
알았어.
어쩌는데, 너도 괜찮아, 키우면.
어, 근데 야 이거 진짜 간. 오, 여섯 명! 여섯 명!
형, 중요한데 이게 안 되나 봐? 나 키리면 있잖아. 이상 몰라.
야, 사십삼 레벨, 사십이 레벨, 사십사 레벨.
너 키리면 없었어? 키리면 없었어? 얘 키리면 잡잖아.
어! 사십삼 레벨 들어왔어!
너 두 마리지, 너. 야, 너 하나면 두 마리지.
이야. 지금부터 큐레무 레이드 시작합니다.
얘 날 왜 잡, 날 왜 잡아, 나 없어, 얘.
Go! 메가 루카리오, 메가 레쿠자 선수가 배틀에 참가했습니다. 영림 공격!
쉽단다. 나 쉽잖아. 이렇게 얘 가르쳐 줄게 잡으면 됐다.
영림 공격!
아, 역시야. 너 어디 가는데, 이러면.
영, 영림 공격! 내가 교회 가야지.
너 어디 가는데?
어, 주인이가 교회 가는 거지. 영림 공격!
없어, 이거 나 빨리 가.
용, 용, 이거 장 나가는 거야. 이겼습니다.
방어줘, 이걸로 뭐, 니가 좀 방어줘라.
어, 제크로노가 큐렘을 남기고 도망가, 도망쳤대.
나 없어, 키우면.
자, 갑니다. 큐레무 잡기 도전!
필요 없을까, 그렇지. 필요 없어, 나.
아이.
얘가 안 잡을래.
나 모든 건 믿었다. 나 얘만 오정 가지고 있어.
이게 금방 잡히냐?
얘만 좀 다 먹은 건데. 얘만 다 먹은 건데. 그치? 오정호, 그치?
아, 잠깐만 기다려봐.
오정호 잡아, 잡히. 오정호 치는 거 있잖아, 그치?
오케이, 나 잡았어. 잠깐만. 아, 개새끼 그냥 이러네.
빠이.
이상 큐레무 레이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야, 얘 어디, 어디.